더 이상은 못 참아. 오케이, 오케이. 이거 점프 지존 잘해야 되는 거야.
Nope.
아! <laughs> 간다. 뒤에 어차피 붕붕이가 있어서 생을 마감했습니다. 그냥 깔끔하게 포기했어요. 배틀계에서 제일 재수없는 게 나야. 뒤에 붕붕이가 있잖아요. 뭐야, 오빠 붕붕이 마지막이야. 세상에 마상에.
너무 좋고.
너 이 새끼. 모르긴 몰라도 넌 죽었어. 마리오 너 이 새끼 너 전 아이고 <laughs> 이걸 못 가가지고 이걸 못 가가지고 저기 안에서
아이뀨 갇혔네.
아 이러고 있는 거야. 이걸 못 가가지고
아이뀨 아이뀨
아이고 <laughs> 이걸 못 가가지고. 진정해, 진정해, 진정해. 진짜 쟤는 쟤는 말갈량이다, 말갈량이. 저런 애는 난 난생 처음이야.
아이뀨.
그러냐는 말이야. 일부러 그러라는 말을 제발 하지 말아줘. 제일 싫어하는 말이니까. 잘해볼게요. 이제부터야. 니네들하고 나의 차이를 느끼게 해줄게.
똑같다.
아니 나 돌겠네. 이런 씨. 야, 내가 이걸 못할 리가 없잖아. 나 빅랜더야. 아니 내가 빅랜더인데 이걸 못한다고?
Nope.
하! 야, 죽어라 야! 또! 죽었구요. 어 저렇게 못한 새끼 그냥 가서 죽어버려. 씨. 기권해. 너, 너는 진짜 재능도 없는 놈이. 기권해. 너, 너는 진짜 재능도 없는 놈이. 아, 천원 후원 감사합니다. 아!
넌 못 지나간다.
아, 아, 아. 우리끼리는 이런 거 piece of cake라고 합니다. Yes! 이런 거 하면서 긴장하는 사람 없죠? 이런 맵 하시면서 긴장하시는 분 없죠? 와, 이, 이 낚아채는 속도 보소? 쟤는 왜 이렇게 빨라, 뭐가? 료야! 천방지축 료야! 너 그렇게 뛰면은 못 이겨나. 나 빅랜더야. 뭐야, 이 맵. 이거 맞아? 이쪽 길 맞아? 아이, 뭐야, 왜 위야 또? 길 왜 이래? 료, 아우, 왜 이래? 아우, 뭐냐고! 나 세이브 못 찍었어. 몰라. 아이씨. 너 그렇게 뛰면은 못 이겨나.
해초마을이야.
안 돼! <laughs> 안 돼! 아우, 그 왜 그래? 가자. 나갔다, 류 나갔다. 근데 류는 잘 기다려요, 님들아. 류는 엄청 잘 기다려줘가지고 괜찮아. 류는 기다리는 그 선수임 인내심 지존 고수 마왕. 그게 바로 류야. 이 개스! 류는 기다리는 그 선수임 인내심 지존 고수. 어우, 아우! 선생님 고맙습니다. 아, 역시 료우님, 역시 료우님 의심하지 않았습니다. 어, 그걸로 됐어. 핑크는 그걸로 만족할 거야. 김한성씨, 김한성씨를 만났습니다. 우리 한국인이네요. 김한성씨.
어? <laughs> 제기랄! 아, 나 김한성 씨한테 지겠네? 아니, 나 왜, 아우! <laughs> 아, 아. 한성 씨가 잠재적인 시청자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, 한성 씨가 잠재, 잠재적인 시청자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제가 한번 봐드렸습니다. 뭔 느낌인지 알지? 네, 또 한성 노트북도 있잖아. 쏘리. 어, 화내지 마. 화내지 마. 워워, 화내지 마.
뭐야?
아, 이거 뭐야? 왜 놀렸어? 뭐야?
고마워요.
아니, 그게 아니라. 아니, 나 방금 전에 왜 벗었어? <laughs> 아니, 그 왜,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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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곤란곤란 곤란한데 이런 식이면은? 안 되네? 에이? 재밌어졌는데? 아, 나 이래도 돼? 나 이래도 되는 거야? 아니, 아, 아, 미안해요. 인생 편하게 사네, 저 마리오 저 새끼. 너네는 못 지나간다.
넌 못 지나간다.
왜 난 여기에 있을까, 하필이면? 저 그지 같은 맵이구나. Very nice 굿잡 map! 저 그지 같은 맵이구나. <laughs> Yes! 지존 좋은 맵! 막판은 이겨야 제맛이지. Good!